물에서 건진 아이란 제목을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모세 이름의 뜻을 혹시 들어본 적 있습니까? 모세. 우리 성경 박사님 이제 한 명 이제 소망이 있으니까 성경 박사님, 모세 이름의 뜻이 뭐였죠? 예. 그 물에서 건져낸 아이. 다음에 그냥 정답만 말씀하세요. 예. 괜찮습니다. 예. 물에서 건져낸 아이. 모세를 물에서 건져내다. 근데 꼭 이제 이런 표현도 써요. 꼭 물에서 건져내다 플러스 다른 의미도 있는데 끌어내다 이런 표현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딱 맞죠, 그죠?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끌어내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 들어가게 하다. 이런 의미도 함께 복합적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2장 10절을 읽어보면 그 아이가 자라며 바로의 딸이 그를 데리고 자기 아들로 삼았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모세란 이름을 바로 바로의 공주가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모세 부모가 모세라고 이름을 지은 게 아니에요. 나일 강숲에서 이 모세를 건져낸 이 여인이 이름을 붙였는데 바로 모세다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래서 건져낸 자, 건져내는 자, 끌어내는 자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 종살이 할 때 태어났습니다. 당시 워낙 유대인들이 성장 속도도 빠르고 아이도 많이 낳고 하니까 애굽의 바로가 위협을 느껴가지고 히브리인들이 아이를 낳으면 남자는 무조건 다 죽여라라는 그런 명령을 내릴 때 하필 마침 그때 태어난 아이가 바로 모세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아버지와 모세의 어머니는 자기 몸에서 난 아이를 함부로 죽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 모세가 태어났는데 보통 뭐 이쁜 게 아니에요. 일반 아이들처럼 평범하지 않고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 아이를 키우려고 몸부림쳤던 그런 모세의 부모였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숨겨서 키우는데 몇 달간 숨겼다고요? 석 달간. 세 달을 집에서 키우는데 이 아이가 뭐 어떻게 세 달 키우고 나서 들통이 나기 시작하면 뭐 때문에 들통이 나는 거예요? 아이 울음소리가. 여러분, 애기 우는 소리 장난 아니잖아요. 우리 예한이 한번 울어보세요. 대책 없어요. 막 울음소리가 막 얼마나 큰지 막.
불과 뭐 3살밖에 안 되는 아이가 울어봤자 얼마나 큰 아이의 울음소리겠습니까? 라고 생각하지만 그때는 이런 좋은 집이 아니잖아요. 그냥 말 그대로 막 움막 헛강 같은, 어쩌면 움막 헛강보다 못한 그런 데 살았던 때이기 때문에 아이 울음소리가 담장을 넘어가는 것과 더불어서 또 주변에 지켜보는 눈들이 있잖아요. 이웃들이. 아이, 산의 아이는 우리 집에는 죽였는데 왜 너희 집에는 안 죽이나 하면서 고발할 수도 있는 그런 여지 상황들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도저히 아이를 키울 수가 없어가지고 나일강에다가 갈대 상자를 엮어서 역청을 묻혀가지고 물이 들어오지 않게끔만 막고 그냥 갈대 숲에다 갖다 두었던 거죠. 그때 바로 하필이면 바로의 공주가 목욕하는 그 타임에 맞춰서 갈대 상자를 갖다가 몰래 갖다 놓고 그것이 바로 공주의 눈에 띄게 한 그런 절묘한 일들이 일어났게 됐죠. 그래서 결국은 바로의 공주가 이 모르긴 해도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이미 바로의 공주도 충분히 이 아이가 히브리인 아이일 것을 눈치챘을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구도 함부로 그 당시에 그런 애를 갖다 버리는 예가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아이가 결국은 히브리 아이가 아니면 답이 없는 그런 상황을 갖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바로의 공주가 이 모세를 데려다가 자기도 잘 키웠죠. 그리고 장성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교육을 잘 받았어요. 은혜예요. 제가 이렇게 천수 집사님하고 이렇게 같이 오면서 두런두런 얘기 나누다 보면 천수 집사님은 부모님이 정말 좋은 부모를 만난 것 같아요. 교육을 잘 시켰어요. 자식 공부시키는 게 중국에서 쉽지 않잖아요. 한 조선족 동포들이, 그죠? 근데 교육을 잘 시킨 것 같아요. 우리 조 집사님도 엄마한테 감사해야 돼, 아빠한테 감사해야 되고 교육을 잘 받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교육을 잘 받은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 명순자 집사님 같은 경우는 나는 교육을 동생들한테 공부하라고 그러고 나는 아이들 뒷바라지 해야지 하면서 동생들 뒷바라지 한다고 공부를 안 했어요. 그래서 그를 모르는 그런 안타까운 심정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부모가 교육을 시킨다는 건요, 깨어있는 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 모세는요, 바로의 공주보다 더 탁월한 친엄마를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엄마를 가지고 있어요. 그 엄마가 직접 유모가 돼가지고 애굽의 바로의 궁궐로 들어가고 공주가 유모를 구할 때 이 엄마가 유모가 되잖아요. 이게 탁월한 거거든요. 물론 거기에 미리암이 한 역할도 있습니다만은 모세의 누나 미리암 역할 해가지고 유모를 소개해준다는 게 친엄마를 갖다가 모세에게 붙여준 그런 소개꾼 중개사가 됐었습니다. 그래 이 모든 절차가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갈대 숲에다가 낳는데 바로의 공주의 눈에 띈 것도 은혜고, 또 바로의 공주가 이 아이를 죽여라 하지 않고 살려준 것도 은혜고, 또 바로의 공주가 자기 아들 삼아 준 것도 은혜고, 하필 바로의 공주는 어떻게 아이를 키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아이에게 젖먹일 엄마를 찾았는데 바로 그것이 모세 친엄마가 되었고, 그리고는 모세 친엄마는 들어가가지고 열심히 아이를 키우면서 자기 아들에게 뭘 했을까요? 남몰래 계속적으로 가르쳤을 거예요. 너는 애굽 사람이 아니야. 너는 히브리인이야. 너는 히브리인이야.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의 친백성이야. 너는 보통 아이가 아니야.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하는 그런 영적인 교육을 계속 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가 그 교육을 들으면서 자랐죠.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모세가 어찌 보면은 이스라엘의 역사에 아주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데 결국 그게 누구 교육이냐? 엄마 교육이에요. 엄마. 여러분, 이 남자 해봤자 뭐 3명밖에 없지만 우리 남자들이 좀 잘못 가르쳐도 엄마가 잘 가르치면 그 집은 소망이 있어요. 소망이 있다고요. 근데 사실 아버지가 막 잘 가르치려 막 노력해봤자요 잘 안 돼요. 근데 엄마가 잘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모세는 엄마가 제대로 된 교육을 시켰죠. 그래서 이 모세가 실패를 거듭하기 시작하는데, 모세가 출애굽기 2장에 보면 2장 11절부터 25절을 보면요, 그 히브리인들끼리 싸우는 걸 보고 모세가 편을 들다가 첫 번째, 두 번째 싸움에는 결국 살인을 저지르는 죄까지 범하고 결국 도망치는 도망자 신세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그 도망자 신세가 된 이후의 삶이 무려 40년이 걸린 거예요. 그리고는 40년 동안 모세가 좋은 생활한 게 아니라 가장 허드렛 일 광야에서 양치는 일을 했던 거예요. 양치는 일. 말이 그렇지 애굽의 왕자인데 애굽의 최고의 교육을 받고 자란 게 무려 40년인데 그렇게 지식이 출중했던 모세가 겨우 양치는 목동으로 살았다는 것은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그 얘기를 저는 이렇게 바꿔서 비틀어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가 아무리 잘 자랐어도 하나님께서 고난의 터널에 집어넣어버리면, 하나님께서 고난의 용광로에 집어넣어버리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그 고난의 용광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은요, 거기서 나와가지고 이전의 쇳덩어리보다 더 좋은, 진짜 좋은 새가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렇게 40년 동안 최고의 지도자 교육을 받았던 모세가 광야 40년에서는요, 광야 40년에서는 가장 온갖 고생을 다 했지만 거기서는 더 좋은 사람으로 자라가는 준비 기간을 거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광야 40년이 그에게 새로운 단계로 나가는 발돋움의 시간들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온갖 준비가 다 늦었다 했을 때에 애굽에서 가지고 있던 껍데기 모습 다 내려놓고 나는 광야에서 처절하게 낮은 자입니다 하고 하는 그런 심정과 정말 양떼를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진정으로 가졌었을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콜 다시 불러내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라 미션을 준 거예요. 자기 이름처럼 모세는 이끌어내는 자다. 자기만 물에서 건져낸 자가 아니라 이제는 너의 백성을 물에서 건져내라. 그것이 애굽에 있는 백성들을 건져내게 하는 그런 미션을 받습니다. 예. 그리고는 이 모세가 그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를 건너고 그렇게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그 여정에 귀하게 쓰임을 받죠. 근데 그 길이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었습니다. 예. 광야 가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막 때로는 굶어 죽는다고 소리 지르죠. 때로는 목말라 죽겠다고 소리 지르죠. 때로는 정말 부쳐 먹고 싶다고 소리 지르죠. 온갖 불평과 불만이 많은 그 백성들을 이끌고 가는 데에 모세의 40년은 결국 쉬운 여정이 아니었었습니다. 그것만입니까? 지도자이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님의 지도자이기 때문에 누구랑 관계가 좋아야 돼요? 모세 두 가지 관계가 좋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 사람들과 관계가 정말 좋아야 되는 거예요. 지도자는 사람과 사람 관계를 갖다 이어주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는 하나님과 관계가 좋아야 되는 그런 모세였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모세는 좌로 가라면 좌로 가고 우로 가라면 우로 가고 머무르라면 머무르고, 그래서 모압 평지에서 무려 2년간이나 가만히 머물러 있었던 모세였거든요. 그러니까 전적으로 하나님과 교제가 없으면 모세의 사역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십계명 두 돌판도 받아 내려오는 그런 일들도 다 모세가 감당하는 거 아닙니까? 모세가 또 하나님 앞에 말씀 받은 게 뭡니까? 어떻게 하든지 제사 잘 드리는 법. 우리말로 하면 요새 표현은 예배 잘 드리는 법. 그 예배 잘 드리는 법을 갖다가 정통에 받아온 게 뭐냐면 바로 레위기서거든요. 레위기서. 레위기는 예배 잘 드리는 법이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예배 잘 드리는 영적 원리가 이 레위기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 받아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되는지, 예배 드리는 자 자세가 어떤지 갖다가 레위기에 기가 막히게 써놓은 거예요. 그리고 예배 잘못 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하면서 죽어나가는 샘플들도 직접 모세가 경험하게 했던 그런 일도 있었고요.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한 사람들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면 안 되니까 문둥병이 들었던 미리암 같은 경우는 진영 밖으로 쫓아내는 그런 일들까지도 다 경험했었습니다. 전체로 모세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관계가 온전해야 됐고, 이 하나님과 관계를 온전히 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그 백성들과 하나님과 관계를 갖다 묶어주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던 그런 모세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는 두 가지 역할을 다 잘 감당한 거예요. 하나님과 백성과의 관계, 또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감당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인생이 결코 쉽지 않았지만 하나님께 주신 삶을 가지고 잘 감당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모세, 그는 믿음의 사람. 그래가지고 히브리서 11장에 나오게 된 거예요. 그냥 나온 게 아니라. 그러니까 히브리서 11장이요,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모세가 그 사이에 끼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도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 나도 하나님의 믿음이 좋은 사람으로 남기 원합니다라고 여긴다면 우리 두 가지를 다 잘해야 돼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예요. 첫째 뭐라고요? 사람과 사람 관계를 잘해야 돼요. 좋은 관계. 우리 조지사님 지혜롭게 잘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김영화 성도 옆에 와서 앉아 계시잖아요. 남들이 뭐라 그러거나 말거나 뭐 좀 도와달라 그럴 때 도와주지 않으면 좋은 관계가 이어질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관계를 잘해서 지혜로운 아내고 지혜로운 엄마가 되신 것처럼 우리 또 다시 뭐 하나님 관계도 여전히 잘해야 되는 거예요. 두 개가 다 잘해야 돼. 다. 하나님과 관계. 그래서 우리는 이 둘이 어느 게 중요하냐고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그걸 싸우자는 거예요. 싸우자는 거. 그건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에서도 100점 만점에 100점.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속에서도 100점 만점에 100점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우리는 실수하기가 쉬워요. 뭐가? 하나님은 잘 섬긴다고 하는데 집에 가가지고 남편한테는, 아내한테는, 자식들한테는 막 폭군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애들도 간혹 있거든요. 아, 뭐 우리 교회는 뭐 그런 일이 거의 잘 없을까 그런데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들 보면요, 막 목회자들한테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성도들이 막 얼마나 정말 잘 섬기고 잘 베풀고 말 잘 듣고 순종대장인데 집에만 가면 남편한테는 이런 아내가 세상에 없는 거예요. 말 안 듣고 밥 안 해주고 정리 안 하고 청소도 안 하고 막 예를 들어서 자식은 뭐 먹든지 말든지 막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관계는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웃과 관계, 사람 관계는 엉망진창인 거죠. 우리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사실은 어떤 사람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너무 잘하는데 하나님 관계에 영 멀어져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건 이제 넌크리스찬 세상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 그런 거죠. 또 어떤 사람은 물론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 그러지 않겠지만 하나님은 정말 잘 섬기는데 자식들이나 집안일을 돌보지 못한다면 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다 잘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한번 인사합시다. 옆에 대고 인사하세요. 내가 당신한테 잘하겠습니다. 아멘. 막 좀 흔들어요. 이렇게. 지금 무슨 시간? 졸려온 시간이라고 그랬잖아. 딱 졸려온 시간. 흔들어요. 딱 졸려온 시간. 눈 감으면 엄청 편해요. 근데 눈 뜨는 게 좋아요. <laughs> 그리고 어떻게 돼? 위로되고 하나님. 자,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하나님께도 잘하겠습니다. 하나님께도 잘해야 돼.
나는 하나님만 잘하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께도 잘하고 가족과 이웃에게도 잘하고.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그 두 가지 원리를 다 가지셨던 거예요. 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원리를 사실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돼요. 오죽해서 모세가 하나님께 백성들 다 죽여버리겠다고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 안 됩니다. 스톱. 차라리 그러면 하나님 나부터 죽이세요. <laughs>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차라리 나부터 죽여라. 예, 엄마가 자식들을 위해서 그럴 수 있을지 몰라요. 그게 진짜 좋은 엄마지. 근데 진짜로 그래? 못 그러잖아요. 그죠? 날 잡아. 그리고 그래도 뒤로 빠지잖아요. 아들 잡아가게 하고 그냥. 근데 모세는 하나님 차라리 날 먼저 죽이세요. 혹은 더 나아가서는 뭐라고요? 차라리 내 이름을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 생명록에서 지어주고 우리 백성들 살려주세요. 이만큼 잘했어요. 이웃과의 관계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래 보세요. 그러면 우리 정말 살맛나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줄 믿습니다. 여당과 야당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야, 야당 뭐 필요한 거 없어? 우리가 좀 도와줄까? 우리가 힘이 있으니까. 여당은 야, 너희가 숫자가 많으니까 우리 좀 도와주면 안 돼? 막 또 겸손하게 또 요청도 하고 막. 그러면 이 나라는 진짜 좋아지는 거예요. 예. 그럼 나라가 그냥 막 저절로 막 굴러가죠. 근데 서로 막 높아지려고 하다 보니까 서로 권세 잡은 거 가지고 거만하다 보니까 막 맨날 싸우는 것이. 우리 그렇게 살지 말아요. 아멘. 예, 그렇게 살지 말아요. 다 섬기려고 몸부림쳐야 돼. 더 주려고 몸부림쳐야 돼. 예. 그러면요, 그게 생명길을 사는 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므로 믿음은요, 단순히 생각이나 감정이 아니에요. 믿음은 우리가 매 순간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장애물을 뛰어넘는 것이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장애물을 뛰어넘는. 그럼 어떤 장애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A 집사, B 집사, C 집사 했는데 너무 힘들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돼? 끝까지 그들 품어주는 사랑의 마음. 이게 장애물일 수 있는 거거든요. 집에 가면 얼마나 막 집에 가면 화날 일들이 산처럼 쌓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잘 품어줄 수 있다면 그건 역시 장애물 뛰어넘어가는 거예요. 왜 뛰어넘어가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사랑하는 거고 섬기는 거고 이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그렇게 사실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기보다는 우선 내가 편한 쪽에, 우선 내가 쉬운 쪽에 택하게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몸소 어려운 길 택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하셨던 말씀이 뭡니까? 얘들아, 너희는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로 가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넓은 길은 뭐예요? 앉아서 애마는 거지. 섬김 받으려는 거지. 좁은 길은 뭐예요? 내가 직접 가서 섬기는 거죠. 내가 내 것을 퍼주는 거죠. 내 주머니에 있는 걸 꺼내주는 거죠. 우리 할머니들 막 사탕 갖고 와가지고 막 저 꺼내주듯이, 막 누룽지 사탕 막 갖고 오듯이 막 이거 신목사님 드려야지 막 갖고 오듯이 막 예를 들어서 그 생각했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생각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게 돼 있고 사람을 생각하면 사람이 기뻐하는 일을 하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나만 생각하면 내 거, 내 거, 내 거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요, 받는 것도 좋지만 사랑은요, 주는 게 진짜 사랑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 주는 사랑이었잖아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했다 그러잖아요. 지도자들은 또 앞선 사람들은, 앞선 믿음의 용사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은 계속적으로 우리 현실 앞에 많은 장애물들이 있을 때 그것을 끝까지 넘어가려고 몸부림치는 그런 삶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결국은 뭐 하냐? 자기 생명까지 거는 거예요. 생명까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오는 데는 생명을 걸었던 거예요. 바로 앞에 나가는 건 생명을 거는 거였었어요. 에스더가 그 왕 앞에 나가는 건 생명을 거는 거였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데에, 주변 사람을 섬기는 데에 내 생명까지 내어놓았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최고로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우리는 그렇게 잘 못해가지고 조금만 자존심 상하고 조금만 마음 상하면 우리 막 틀어지기 쉽고 막 비난하기 쉽고 넘어지기 쉬운데 사실 그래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저도 쉽지 않고 여러분도 쉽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날마다 죽노라 고백했던 우리가 바울을 닮아가는 거예요. 광야에서는 모세 차라리 내가 죽어야지 했던 모세를 닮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 삶이 되기 원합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걸고 모세의 어머니가 또 모세의 아버지가 모세를 지켜냈던 것, 그러니 모세가 모세 되었던 거예요. 모세가 자신의 생명을 걸고 광야에서 맡은 사명 감당했었을 때에 우리 같으면 막 최근에도 정말 유명한 국회의원이, 전직 국회의원이었지만 부산에 있던 장모 의원이 자살해서 죽었잖아요. 자기 수치가 있으니까. 자기 부끄러움이 있으니까 자살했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견뎌내는 거예요. 수치가 있고 조롱거리가 있어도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길로 다시 나아가기만 한다면 언제든지 새로운 영적 기회는 우리가 보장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계속 그 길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모세도 살인자로서 수치와 조롱을 당하면서 위협을 당하면서 그것이 무서워서 광야로 도망갔던 그런 모세였는데 그곳에서 다시 새롭게 거듭나는 모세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요, 우리의 믿음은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실 것이라는 신실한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실 것이다. 누굴 통해서? 나를 통해서 가정을, 나를 통해서 국가를, 나를 통해서 세계를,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이웃을 쓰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요, 우리는 실망하지 않아요. 지금 가진 것이 없어서 실망하지 않습니다. 지금 초라해도 실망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언제든 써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우리는 현재 내가 사는 게 너무 힘들다고, 가진 것이 너무 없다고 초라하거나 또 주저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든지 다시 쓰실 수 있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요, 그 모세가 가지고 있는 영적 은혜 고백이 뭐였냐면요, 24절부터 21절 우리가 읽다 보면 믿음으로 모세는 장사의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청함을 갖다 거절했다는 거예요. 나는 이 왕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권세 부리고, 사실 이거를 no 했다는 거예요. No, 나는 아니야. 그래가지고 그 싸움에서 끼어들어가지고 자기 백성 히브리인들을 지키려고 애굽 사람을 갖다 쳐 죽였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애굽 사람 죽였던 거예요. 나는 히브리인이야. 나는 히브리인을 지키는 사람이 하면서 쳐 죽였다가 결국은 그것이 후에 들통이 나가지고 도망가는 신사가 됐습니다만은, 왜 그렇게 히브리인이 애굽 사람을 쳐 죽이는 순간에 완전히 애굽 삶은 끝나는 거거든요. 사실 우리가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가 이전에 삶을 갖다 다 청산한 사람들이잖아요. 예수 안 믿을 때 했던 모든 삶을 다 청산한 사람들이 오늘 우리인데, 다시 그 삶을 우리가 살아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 누구니까? 히브리인이니까. 다시 말하면 믿음의 사람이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영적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는 그걸 꼭 배워야 되는 거예요. 아, 나는 하나님을 통해서 이웃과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아야 됩니다. 이 고백이 저 여러분 가운데 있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럼 우리가 믿음은요, 우리가 얻을 수 없는 것을 다 버리게 하고 얻을 수 없는 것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그 바라보는 법칙이라고 말하는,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얻을 수 없었던 것을 얻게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가정의 회복이라든지, 때로 기업 회복이라든지, 물질 회복이라든지, 때로 조국의 회복, 조국 광복까지 이루는 거죠. 이 나라가 그냥 독립된 게 아니잖아요. 일제강점기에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옥고를 치렀습니다. 믿음 지키고 나라 지키려고. 그런 열매가 오늘 잘 살게 된 이 대한민국이거든요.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지금 땀 흘리고 애썼던 그 수고의 모습이 결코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자녀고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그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언제든지 그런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좋은 애굽이 아니라, 더 좋은 지위가 아니라 더 좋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 안목이 우리 가운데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꼭 기억해야 될 말이 있는데 토저라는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뭐라 그랬냐면, 믿음은 영원을 현재처럼 살게 하고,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는 우리에게 현재처럼 살게 하고, 또 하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매 순간마다 붙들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살려주세요. 막 이게 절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봤더니 오, 내가 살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오, 따라해보세요. 오, 내가 살았네. 할렐루야. 그게 우리잖아요, 우리. 뭐 저와 여러분 그런 사람 아닙니까, 사실은? 우리 영화 성도 이름이 너무 좋아요. 영화 성도님 차가 떼굴떼굴 굴러서 폐차가 될 정도였는데 살아나시게 한 이유가 뭘까 했을 때에 이 답 찾아보면 돼. 난 하나님을 위해서 좀 더 쓰임받으라고 기회를 주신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인 거예요. 그 고백인 거예요. 그냥 살려주시는 게 아니거든요. 모세 물에서 그냥 건져낸 게 아니거든요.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건강하게 살아가는 이유가 있다면, 야, 기회를 하나님께서 한 번 더 주셨구나, 이렇게 여기시면 돼. 그것이 가족이든 아니면 이 시대든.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가 역시 믿음의 사람 모세처럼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은 초라해 보이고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또 어떤 성도가 병상에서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성도가 혹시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침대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연약한 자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역사하시는 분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많은 걱정과 두려움 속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에 우리 인생의 모든 염려, 모든 산들은 다 낮아질 줄로 믿습니다. 다 평지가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가 제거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속에 찾아온 두려움이나 근심이나 걱정이나 때로는 악한 병마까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제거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우리한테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다 보니까 모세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나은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더, 더, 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질수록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이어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그를 마침내 데려가고 마셨죠. 그리고 후대에는 모세를 믿음의 조상의 반열에 끼워 넣어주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에다가. 할렐루야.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여러분 기억하지 않아도, 또 초라하게 이역말 타고 와가지고 뜻도 모르는 설교를 듣고 있는 여러분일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해 주시기 원합니다. 이 고백만 가지고 돌아가기만 해도 여러분은 인생 성공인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삶의 주인공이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